표고인에서 주문한 검표고버섯 농축액입니다. 처음에 입점하셨을 때 세일해 주셔서 구매를 해서 선물을 했었는데 받으시는 분께서 너무 만족스러워 하셔서 선물하려고 3박스 구입했습니다. 선물 보내려고 박스를 개봉하진 않았지만 요 박스 안에 30호의 스틱이 들어있고 진한 표고 농축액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한 박스와 포장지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선물하기 매우 간단하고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건강식품으로 살짝 나이 있으신 분들이나 건강 요즘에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선물하려고 3박스 구입했습니다. 착한 가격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